네, 요게 지금 제 카메라에는 좀 빨갛게 보이는데 약간 이거보다는 노랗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시식을 해봐야죠.
네, 안녕하십니까. KRTV 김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KRTV 김대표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K공인중개사에서 중개해드린 배달 전문 맛집 한 군데를 소개해드리면서 이 아담한 상가 점포를 중개하게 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금년 초에 날씨가 제법 추운 날 오토바이 복장을 하시고 아주 씩씩하고 잘생기신 젊은 사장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보통 사장님이라면 옷도 좀 잘 빼입고 번질번질해 보일 텐데 이 사장님은 그냥 일꾼 그 자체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권리금이 없는 상가 점포를 원하셨는데요. 마침 마음에 드는 가게를 비교적 빨리 찾게 되었고요. 건물주 사장님과 잘 협의가 되어서 큰 무리 없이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고객님과의 인연이 되었고 비어있는 점포를 처음부터 모두 인테리어 하시는 과정을 쭉 지켜보면서 참 야무지고 똑똑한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일 젊은 시절에 이 사장님처럼 야무지고 현명했다면 지금쯤 돈을 많이 벌었을 텐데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인테리어를 마치시고 오픈을 하셨습니다. 상호는 참떡이라는 브랜드였는데요. 이게 떡볶이 참 잘하는 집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떡자와 참자만 따서 참떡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오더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집은 일산 백석점입니다. 메뉴는 로제 떡볶이, 맵달 국물 떡볶이를 비롯해서 떡치밥, 맵닭발, 튀김 세트 등의 다양한 메뉴가 있었는데요. 저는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인 로제 떡볶이를 먹어보았습니다. 저는 평소에 떡볶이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특히 로제라는 이름이 생소해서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이게 원래 파스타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카레 가루도 좀 들어가고 부드러운 크림 맛도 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설명을 듣고 나니까 솔직히 더 먹고 싶은 마음은 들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느끼하고 그럴 것 같아서 떡볶이에는 잘 어울리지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지만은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니까 뭔가 사람들이 제일 좋아할 것 같아서 그걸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잠깐 영상 보실까요?
가게 이름이 재밌죠? 떡참. 떡볶이 참 잘하는 집입니다. 이게 요즘 유행하는 로제라는 소스로, 근데 단무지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아주 얇게 썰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칼. 그 다음에 이겁니다. 로제. 전통적인 떡볶이가 저는 맛있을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또 뭐라고 써있네요. 901-1428. 이게 아마 그 배달의 민족 거기에도 요게 제품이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생겼네요. 지금 사진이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냄새를 한번 맡아. 그 치즈 냄새도 나고요. 카레 같은 냄새도 좀 나는데, 좀 빨갛게 보이는데 약간 이거보다는 노랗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시식을 해봐야죠.
네, 오늘의 변변치 않은 먹방 영상 별로이셨죠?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의 촬영 실력과 편집 실력이 부족해서 뭔가 맛있어 보이는 영상미를 원했는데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실제로 드셔보시면 빛깔도 곱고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무튼 저희 K공인중개사를 찾아주신 소중한 고객님의 맛집도 알려드릴 겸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맛이 없다면은 제가 소개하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본 참떡 일산 백석점의 위치와 주문 전화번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용한 부동산 관련 정보와 함께 저희와 인연이 되신 고객님들과의 좋은 관계, 그리고 진솔한 콘텐츠를 꾸준히 만들어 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다면 저희 KRTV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번 KRTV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